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난 나에게 많은 날들을 지내오면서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어보겠죠. 그러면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랑했다고 말할 수 있도록 난 지금 많은 이들을 사랑해야겠습니다. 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난 나에게 많은 날들을 지내오면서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어보겠죠. 그러면 그때 자신 있게 열심히 살았다고 말할 수 있도록 난 지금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겠습니다. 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난 나에게 많은 날들을 지내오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일이 없느냐고 물어보겠지요. 그러면 그때 얼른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나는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않아야겠습니다. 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나는 나에게 많은 날들을 지내오면서 삶이 아름다웠느냐고 물어보겠지요. 그러면 그때 난 기쁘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내 삶의 날들을 기쁨으로 아름답게 가꾸어 가겠습니다. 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나는 가족에게 많은 날들을 지내오면서 부끄러움이 없느냐고 물어보겠지요. 그러면 그때 반갑게 대답하기 위해 나는 지금 가족의 좋은 일원이 되도록 내 할 일을 다 하면서 가족을 사랑하고 부모님에게 순종하겠습니다. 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난 나에게 많은 날들을 지내오면서 이웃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 무엇을 했느냐고 물어보겠지요. 그러면 그때 난 힘주어 대답하기 위해 지금 이웃에 관심을 가지고 좋은 사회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. 내 인생에 황혼이 들면 나는 내 마음밭에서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어보겠지요. 그러면 그때 자랑스럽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나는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야겠습니다.
네, 오늘 읽어드린 시가 마음에 드셨다면 응원과 공감의 표시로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른 시의 낭송을 혹시 또 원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